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일반작이 아니고요. 보이시죠? 이제 십삼 번 챌린지입니다. 예, 챌린지 표시죠? 어, 엄마 발까지 가라는 소리고, 엄마 발 클리어하라는 소리고. 어, 해볼까요? 음, 제가 챌린지 몇 개를 안 했죠? 어, 그 중에 하나입니다. 안 한 챌린지 중에 하나인데, 남은 챌린지들이 몇 개 있어요. 많아요. 어, 많은데, 그것들이 뭐냐면 다 이제 실력이 안 따라줘서 진짜 운이 좋지 않은 이상 이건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안 하고 있는 챌린지들이거든요. <clears throat> 남은 챌린지들은 몇 번 시도해보다가 아, 이건 진짜 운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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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줄 때나 되겠다, 그마저도 이제 집중 안 하면 못 깨겠구나 싶어서 남긴 것들이에요. 그것들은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어. 아까 이제 짱돌 나왔죠? 안 먹는 이유는 눈물을 못 쏘는데 굳이 이제 연사속도 증가하고 그 공격력 증가하고, 어, 이동 속도가 느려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먹은 겁니다. 짱돌 먹으면 연사 증가, 공격력 증가, 그리고 이제 이동 속도 감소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 어차피 눈물 못 쏘는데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나중에 인큐버스 나오더라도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그 부분. 인큐버스 나와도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래, 뭐 나오면 나오는 거지 뭐 하고 그냥. 기근 왜 하나, 한 칸이 달았지? 얘들이 한 칸이 다나? Ball of Bandage가 나왔네요. Cube of Meat 아니면 Ball of Bandage, 이거 두 개 무조건 고정입니다. 기근, 역병, 전쟁, 죽음은 무조건이에요. 예. 네 개가 고정돼서 나옵니다. 네 개 중에 아무거나가 고정돼서 나오니까. 더 러버. 이제 기수 캐릭터들이 몇 개 있죠? Headless Horseman하고 정복. 이렇게 이제 걔네들은 이제 포니. 어.
정복이 이제 화이트 포니 주고 Headless Horseman이 그냥, 그냥 포니 주죠. 근데 그냥 포니 이제 검은색이지. 나와. 화이트 포니는 이제 돌진하면서 빗줄기 여섯 개 내리고 포니는 그냥 돌진. 요거는 조금 해볼까? 조금만 해볼까? 오, 좋아. 해볼만 했어요. 어, 해볼만 했고 성과가 제법 잘 나왔네요. 아, 니들이 터지면 안 됐는데. 아무튼 폭탄 하나 써서 했네요. 아, 잠깐만. 이거 캔들 먹어야 돼. 무조건이야. 제발 돈 사, 사 원만. 얘들아, 사 원만. 진짜 부탁이야. 무조건 먹어야 돼. 아, 잠깐만. 진짜로. 아니, 돈 없다고 하지 마. 진짜 돈 나와야 돼, 이거. 무조건 나와. Good. <clears throat> 무조건이야. 이거 콩 바로 버립니다. 콩 필요 없어요. 이렇게 되면 필요 없어. 아, 드디어 깨겠다. 이제 그 레드 캔들도 언락을 하는 거라, 그죠? 아, 사십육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면 열릴만도 한데? 이걸 안 주네. 사십육 퍼센트면 한 번은 열릴만한데. 안 주면 어쩔 수 없지. 오, 빨리 차죠? 빨리 차. 좋아. 이거지. 나인 볼트 배터리 때문에 되게 빨리 차죠? 이거 가운데에서 터트리면 될라나? 해보자. 오케이. 오, 좋았어. 조금 불안했는데 됐네요. 절반부터 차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레드 캔들.
아, 이, 이게 맞아? 이게 맞는구나. 맞으면 어쩔 수 없지. 악마방 이런 건 안 가도 돼요. 중요한 거는 그런 게 아니야. 깨는 거야. 악마방에서 뭐 대단한 거 나오겠습니까? 보이드 이런 거 나와도 눈물 못 쏠 때는 보이드 효과 못 받습니다. 어, 보이드 쓸 수가 없어요. 게임에서 그렇게 정해놨어요. 못 쓰게. 그래서 릴리스 이런 애들로 보이드, 마오브 보이드 이런 거 하면은 못해요. 예. 야, 이게 불이, 불을 지우는구나. 나 이건 몰랐네. 한번 그냥 해본 건데. 데드캣을 먹는 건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엄마 발이랑 싸울 때 한 대도 안 맞고 깨야 돼요. 어, 그래서 안 하겠습니다. 거래 안 해. 와, 나태. 거짓말쟁이. 얜 나태가 아니라 거짓말이라고 해야 돼. 거짓말쟁이. 안 나태해요. 저 친구 막 소환하고 공격하고 아주 성실해요. 어, 몬스터로서의 역할을 해. 나태였으면 가만히 있어야지. 누워가지고 배 벅벅 긁으면서 어, 아이작 어서 오고 이래야지. 근데 안 그러죠? 엄청 성실합니다. 막 소환에 뭐에 막 미칩니다. 미쳐. 핫해 아주 그냥. 사람이 어, 몬스터가 아주 성실해. 아, 이렇게 많이 뿌려놨는데 좀 다 주라. 어? 아이고, 이렇게 쭉 안 밀려가냐? 좋았어. 아주 훌륭하죠? 아, 완전체다. 이 정도면은 오리지널에서도 괜찮거든요. 그죠? 오리, 오리지널에서도 괜찮아. 더블 차지도 못 참지. 아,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이거는 못 참지. 무조건이야. 이런 게 이제 무조건이죠. 아까랑 상황이 똑같네. 그죠? 아까랑 상황이 똑같아. 사원만. 그죠? 사원만 상황입니다. 사원만. 아, 이, 이게 돈이 한 푼이 안 나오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판기 터트린다고 이게 사원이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아, 더블 차지 너무 가지고 싶은데. 배터리면은 이제 주황색 칸까지 차죠. 일단 터트려봐. 일 원. 초라하네. 키퍼 인형 터트렸을 때 돈이 좀 나아졌어야 됐는데. 여기 한번 해볼까? 여기는? 안 되네요. 그럼 여기 혹시 일 급 비밀방이니? 여거 해볼만하다. 좋았어. 훌륭해. 아, 훌륭해, 훌륭해. 좋았어. 달달하죠? 달달하게. 인생은 이렇게 달콤해야지. 아, 달콤한 인생. 너무 달콤하죠? 두 번째까지 찹니다. 원투 잽잽을 날릴 수 있죠. 잽잽이. 이제 두 번, 불을 두 번 태울 수 있습니다. 아주 훌륭해요. 내려갑시다. 로스트 저주. 이건 좀 안 좋은데. 좀 안 좋아. 아, 이런. 본인이 놓은 불에는 맞아도 됩니다. 아, 애초에 안 맞아요. 밟아도 됩니다. 돈 먹고. <clears throat> 돈은 있으면 있을수록 좋아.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라, 거기 때문에 상점을 열어봐야겠지만, 그죠? 상점을 열어봐야 아는 거지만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볼 땐 깼습니다. 이게 제가 어지간해서는 됐다고 얘기 안 하는데 너무 잘 풀렸어. 이건 미쳤어요 지금. 이거 못 깨면 안 돼. 이거는 못 깨도 깨야 돼. 뭔 말인지 모르시겠죠? 근데 그런 말이 있어요. 아무튼 못 깨도 깨야 돼. 어. 아무튼 그럼. 아, 저기 하필이면, 하필이면 저기야. 여기 다칠 거면 여기가 다치지. 먼저 불 집어넣은 데다가 다쳐버렸네. 이건 지금 눈물을 못 쏘기 때문에 구피가 돼도 의미가 없어서 구피셋 안 먹은 거 후회되지도 않아요. 구피셋 중에 하나를 버렸네? 뭐 이럴 것도 없어. Infested. 똥 많은데 없었나? 없네.
Infested?
저 거미가 어떻게 저기로 들어갔냐? 무적 몬스터한테 들이붙어가지고 가지마. 퇴근하지마. 내가 다 봤어. 챔피언 벨트도 필요 없죠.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이거지. 달달하죠? 돈 없어서 어차피 blank card하고 그 자루머리 못 사요. 그럴 거면은 과감하게 포기해야 돼. 오케이, 오 원짜리. 다시 체력 채우고. 다크원. 하. 누가 이게 그 빈즈 그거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그죠? 빙키, 연사 증가, 소울하트 하나, 확정 드랍. 확정 드랍이 아니죠. 확정 지급. 드랍은 이제 떨어뜨린다는 거니까 저 먹었을 때 땅에 떨어지면 드랍이고, 지급은 이제 바로 끼워 넣어주죠. 어, 너 빙키 먹었네? 하고 이제 체력창에 바로 끼워주니까 이건 지급입니다.
뭐야? 두 칸만 더. 이거 하고 스테이지 하나만 더 넘어가면은 엄마. 그 스테이지가 엄마 스테이지. 좋았어. 해보자고. 훌륭해. 이번에는 깼어. 깼어, 깼어, 깼어. 무조건 깼어. 무조건이야, 무조건. 아, 못 깼어도 깬 거야. 이 정도면. 내가 아닌 누군가는 깼을 테니까. 그죠? 아, 이건 좀 선 넘었나? 말이 안 되네. 오케이. 가끔은 말을 주, 주워 담아야 될 때도 있어요. 어, 주섬주섬. 자, 주워 담았습니다. 아무튼 원래 한 번 뱉은 말은 못 주워 담는데 나는 주워 담을 수 있어. 사실 저도 못 주워 담아요. 어, 말 한 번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음, 말할 때 항상 조심해서. 보자, 또 어딨니? 보스방 되게 멀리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도. 와, 뭐 눈물 뱉는 줄 알았다 야. 파리가 아니라. 어이구, 이렇게 많이 맞으면 안 돼. 미스터 미 어림도 없지. 돌려. 터질 때까지 돌려. 나갔다 올게요. 어, 잠깐만. 엄마 성경책으로 죽이면 한 방인데. 헬서. 아, 근데 돈이 없구나. 어차피 돈 없죠? 어, 안 됩니다. 오 원 모아서 하기? 어림도 없지. 금방 잡아요. 어차피 양초에, 양초 있고 저거 있어가지고, 빨간 양초에 그 Ball of Bandage 있어가지고 금방 잡아. 굳이 성경으로 안 때려도 돼요. 체력만 많으면 돼. 그럼 맞으면서 잡아도 돼. 예. 나 배리어인데 막 와가지고 몸 비벼? 오히려 좋아. 어, 때려주면 되죠.
자, 전쟁입니다. 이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얘가 Ball of Bandage를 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단계로 진화하겠죠? 눈물을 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불구덩이로 들어와라. 나이스. 어, 이 단계가 됩니다. 이제 배리어인 동시에 눈물을 사용하는, 그죠? 그리고 이터널 하트까지 좋습니다. 가볼까요? 자, 마지막입니다. 무조건 깨요. 이건 무조건입니다. 보스방 들어가면 그냥 깨지는 거예요. 엄마가, 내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 깹니다, 이거. 방 뚫고 갈게요, 그냥. 그냥 제일 먼데 찝어가지고 가면 돼. 안 봐도 비디오야. 찾았죠? 제일 멀리 가는 것 같은 부분 찝어서 가면 돼요. 말씀드렸죠? 잡는다고. 무조건 잡아요. 못 잡으면 이상한 거야. 못 잡으면은 많이 초보이거나 실수를 많이 했거나 잠 못 잤을 수도 있어요. 이 세팅으로 못 잡는다? 말이 안 되지. 아, 좋습니다. 빈즈 우승.